오늘의 한 줄 복음 묵상 기도. 십자성호를 그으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복음 마태 23장 11절. 너희 가운데에서 가장 높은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묵상. 섬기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매일 당하는 어려움 속에서 애덕의 정신으로 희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을 버리고 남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권리만 주장할 것이 아니라 의무를 충실히 해야 함도 포함됩니다. 내키지 않는 봉사에도 이와 같은 마음으로 임하였는지요? 오직 이와 같이 행할 때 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도. 가장 사랑하올 구세주여, 저는 당신을 위해 제 이웃에게 봉사하고자 하나이다. 당신의 은총을 받아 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